안녕하세요, Hisiworld입니다. 지금 시간 6시 46분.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출발합니다. 10시간 만에 드디어 따오청에 도착했습니다. 히치하이킹을 해서 이제 따오청에서 야딩이라고 하는 곳까지 가려고 했거든요. 어떻게든 되겠죠. 저런 차 이제 잡으면 되는 거야.
그치?
어, 뭐야, 근데 진짜 멈췄어.
어? 뭐야? 진짜 우리를 위해서 멈췄나 본데?
<laughs> 에이, 그냥 멈춘 건가? 난 그냥 <laughs> 손을 벌어질 뿐인데. 히치하이킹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야?
我们去香格里拉전?
아, 조금만요 태워주신대? 그 정도도 충분하죠. 이제 우린 진짜 무조건 돌아갈 수 없어. 뒤가 없는 히치하이킹입니다.
아하, 可以可以可以。
7公里.
谢谢，拜拜。
谢谢谢谢. 우리는 이제 루비콘 강을 건넜다.
<laughs>
그리고 저희가 여기 온 이유는 사실 야딩이라고 하는 풍경구를 가려고 왔거든요. 근데 이제 이 야딩 풍경구가 따오청에서 꽤 멀어요. 지금 이 시간에 버스가 없어서 저희는 최대한 차를 많이 타서 야딩 입구까지 이동한 다음에 내일부터 이제 야딩을 좀 구경해 보려고 해요. 그걸 위해서 지금 <laughs> 히치하이킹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안 되면 저기로 돌아가는 히치하이킹을 해야 돼 이제. 我们去香格里拉전? 아? 아, 谢谢.
아, 조금만 그거 해줬어?
응.
옆자리도 있어. 생각보다 엄청 많이 왔다. 샹그릴라 마을까지 와버렸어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중국 히치하이킹 재밌어요. 이제 자신감이 붙었어요.
두 번 만에 왔어.
<laughs> 오.
오. 자기 전 기습 인터뷰. 내일 기대되십니까?
난 별 생각이 없는데.
뭐야?
자기 전 기습 인터뷰 기대되십니까? 10월이 가고 싶어하는 곳이잖아요.
아, 솔직히 기대감을 일부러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laughs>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기 때문에.
생각보다 안 춥네?
지금 영하 2도래.
아, 그래? 아, 내가 이제 추위에 강해졌구나.
이제 우리 추위를 안 느끼는 몸이 됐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새벽 6시입니다. 이제 새벽에 나가는 게 익숙하시죠? 저희는 이제 오늘 드디어 야딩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트레킹을 할 생각이고, 일찍 나온 이유는 차를 어떻게 타고 가냐고 호텔 직원한테 물었더니 그냥 이 길 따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버스가 다닌다고 그 버스를 잡아서 타래요. 정류장도 없고 뭐 시간도 없대요. 그냥
버스 히치하이킹.
<laughs> 버스 히치하이킹. 그래서 <laughs> 지금 일단 막무가내로 길 따라 나왔고요.
没有公共汽车了，现在。
5위안짜리는 없다는데.
公交车。
뭐 일단 타보자 그래.
OK OK。
오케이.
정말 사기당한 기분이 들지만 일단 가봅시다.
그러게.
어쨌든 야딩 매표소까지 왔습니다.
이분들은 어디로 가는지 척척 아시네.
아, 너무 편한데?
여기가 쓰촨의 대표 풍경지래요. 어떤 사람은 여기가 쓰촨의 1위 풍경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입구인가 봅니다.
5A.
구체구도 5A였죠?
맞아요.
那个登记一下，那个是窗口上登记一下。 외국인은 뭐 다른 데로 가야 되나 봐요.
그런가 봐.
아, 1856?
1856.
우리는 이 버스를 타고 갑니다.
이거 앞쪽에 앉을까?
한 가지 더 충격적인 것은 들어왔다고 끝이 아니라 이걸 타고 또 1시간을 더 가야 돼요.
여기서 1000m를 가량을 올라가야 돼.
에, 고도도 엄청 올라갑니다. 딱 내렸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바로 앞에 있는 가게에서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고 있습니다. 너무 추워서 일단 최대한 껴입을 거 다 껴입은 다음에 오늘의 트레킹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기 그 야딩은 트레킹 코스가 이제 두 개 있어요. 보통 이틀로 나눠서 가는데 오늘은 1일차로 좀 쉬운데 왕복 4시간 정도 걸리는 코스를 가려고 하고요. 오늘 가는 첫 번째 코스는 진주해를 보러 가는 길입니다. 고산지대라서 사람들 다 느릿느릿 간다. 와, 여러분 시작부터 장난 아닙니다. 와, 저기를 향해 가는구나. 다람쥐다. 다람쥐 엄청 많네. 다람쥐가 점점 일로 오는데?
소리 줄게.
다람쥐가 왜 이렇게 우리 주변을 빙글빙글 돌지?
봐봐, 먹는다. 이거 봐. 내가 준 거 먹는다.
<laughs>
완전 귀여워. 나 처음이야. 다람쥐 저렇게 가까이서 보고 먹을 거 저 본 거.
너한테 온다. 엄청 가까이 왔어.
이상하게 생겼다.
쟤 뭔데 왜 우리 주변을 지어다니지? 쟤 뭐 막 가까이 온다?
우리한테 점점 오는데 쟤도? 해줘볼까?
뭐야?
먹는다. 제가 다 기다리고 있어. 해줄까? 자, 여기 가래. 아이고, 여기 있다. <laughs>
갖고 뛰기.
그러니까 깜짝했어. 또 다른 게 분홍 색깔 새가 나타났어요. 보여?
오, 뭐야, 배가 분홍색이네?
분홍 색깔 새. 새가 분홍색이야. 분홍색 새도 먹는다. 제가 쫓아왔다.
더 큰 새가 괴롭힌다. 제가 먹었다.
저 덩치 큰 애가 뺏어갔다. 야, 여기 줄게.
분홍색 새 다시.
자, 여기 있다. 여기 떨어졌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얘 물었어.
아, 귀여워. 분홍 색깔 새 엄청 귀여워.
배가 어떻게 저렇게 분홍색이지?
조금씩 먹고 있는 거 보여?
응. 이상한 거 찍는데? 여기 갑자기 자연의 보호가 됐어.
이제 가져간다, 이제 얘가 오니까.
아, 빼들라고 하니까.
아, 이거만으로도 야딩 온 거 만족. <laughs>
우리는 동물을 보러 온 게 아니라 구경하러 온 거야, 이비야.
근데 이렇게 가까이서 저렇게 다양한 동물의 종류를 직접 볼 수 있는 기회가 어디 있겠어.
핑크색 새는 좀 신기했어.
저희는 동물을 좋아하지만 동물을 좋아해서 동물원 가는 걸 싫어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까이서 동물을 볼 기회가 진짜 없어요. 근데 야생에서 이렇게 직접 먹이를 줄 수 있다니. 이 애미는 그걸로 행복했다. 끝났다 얘들아. 야딩 안녕.
아, 아니야. 내일도 와야 돼.
<laughs>
자, 그럼 저희는 진주해를 향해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저 뭐야? 멀리서 또 막 뛰어오는데?
그러게 신났어 지금. 줄게.
조심해, 손 안 물리게.
여기다. <laughs> 아, 잘 먹는다. 얘는 안 도망가네, 먹으면서도?
그러게.
진짜 잘 먹는다.
사람들이 딱히 다람쥐 괴롭히는.
저 계곡 힘으로 많이 차 돌아가는 거 보여?
응.
힘들어?
아, 숨차. 그래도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
응.
계속 가자. 갑자기 경사 높아졌어. 아니, 내일 가는 코스는 이것보다 더 힘들대요.
그니까.
내일은 진짜 죽었다.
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이건 다람쥐. 이거 봐, 다람쥐 여기까지 왔어. 여기.
어?
<laughs> 이게 근데 지금 다람쥐 투어야, 설산 투어야.
여러분, 야딩에 견과류를 들고 오면 디즈니 캐릭터가 될 수 있습니다.
와, 새가 우리를 보면서 오네 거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와, 어떻게 새가 이렇게 올라와?
<laughs> 여기 있어, 얘들아. 없어, 이제.
새 미친 여자.
새 미녀. 나 미녀구나.
아, 너 미녀. 미친 여자. 저희 30분이면 간다는 거 지금 1시간 넘게 걸릴 것 같은데.
이게 고산에 좋다고 천천히 가는 게. 의자가 많은 이유가 괜히 있겠어?
그렇게 한데 빨리 갔다 와서 숙소 예약하고 싶은데. <laughs> 갈 수 있겠나?
난 옛날에 어떻게 이런 데를 한복을 입고 다녔지? <laughs> 20대 파워다 진짜. 여기도 와있다 또. 와달라고 또. 자, 안 먹어?
그냥 올라와요.
이걸로 만족이 안 되는 거야? 귀여워.
그냥 사람을 좋아하는 새였다.
<laughs> 말고 호두를 줘볼까? 호두 좋아해? 아, 호두 좋아해.
뭐 호두 갖고 튀었어. 어디였어? 와, 근데 우리 옆에 풍경이 진짜 장관이다, 장관.
우리가 히말라야 산맥의 지맥을 보고 있는 건가?
저게 이제 저희가 목표로 가고 있는 선내일 설산입니다. 높이는 거의 6,000m에 육박하고요. 이제 저거를 진주에 있는 곳에서 보려고 하는데 얼마나 예쁠지 기대가 되더라고요. 갑시다 이제.
이제 선내일산이 엄청 가까워졌어요.
힘들어? 뒤에 봐봐, 장관이야.
와. <laughs> 우와 한번 하고 쉬어가고, 우와 한번 하고 쉬어가고. 머리 4000m를 돌파했어.
아, 4080m네.
4080. 우와, <laughs> 예쁘다. 우리가 오늘 이거 보러 온 거구나. 여기가 지금 저희가 도착한 곳이 저마라초라는 호수인데, 이 저마라에서 저마가 선녀 혹은 아름다운 여인이란 뜻이에요.
우리나라 말로는 진주해라고 합니다. 진주 같은 색이라 그런가? 여기가 이제 저희가 아까부터 계속 말한 그 선내일 설산입니다.
티베트어로는 센나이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센나이르는 이제 관세음보살이란 뜻이고, 티베트 사람들은 이 설산을 관세음보살의 화신이라고 여긴대요.
야딩에 중요한 설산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으뜸의 자리에 있고 가장 높은 곳이 이 센나이르 산이래요. 그래서 관세음보살의 자리를 줬나봐.
그런 것 같아.
아, 이제 우리 4100m래. 어떠십니까? 살면서 제일 높은 곳에 올라와 보신 소감이?
아, 인생 1400m인데 아직까지는 뭐 할만한데?
<laughs>
이제 내일 올라갈 곳은 이제 4800m인가 그 정도까지 올라가거든요. 아, 그것도 할만하지 않을까. 근데 4100m에 올라와서만 볼 수 있는 이 풍경이 너무 멋있다. 저희는 이제 구경 다 했고 야딩촌이라는 아까 말했던 곳으로 돌아가서 숙소를 다시 구해보려고요. 여기 길 맞지?
숲속을 걸어요.
너무 야생인데?
길이 있으니 끝이 있겠지.
근데 신기하게 지금 이런 데 동물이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동물이 한 마리도 없어.
<laughs> 동물은 다 사람 있는 데가 있어.
그러니까 겨울에 먹을 거 없으니까 글로 갔나 봐. 이건 누구니?
여긴 사람이 잘 안 다니는데 사람이 나타난 거지.
그래서 우리한테 지금 5마리가 물려있어.
<laughs> 순식간에 가는데?
<laughs> 진짜 빨라가.
야딩촌에 가려면 이렇게 써있는 버스를 타야 되나봐.
이하.
야딩촌.
야딩춘?
아, 한꺼.
한국.
<laughs>
아차.
저희는 이제 야딩촌으로 가서 숙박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야 트이고 좋다.
응.
여기 내려주시나 보다. 다시 딜레. 저희가 미리 알아본 곳이 있어서 한번 거기 예약 가능한지 가보겠습니다. 풍경 멋있다 이피야. 근데
오, 숙소 주변도 풍경이 아주 멋진데?
저쪽에 있는 풍경 보는 방 잡히면 풍경 죽이겠다, 그치?
오.
근데 좀 약간 무섭게 생겼다.
<laughs> 여기 있는 식당인 건가?
객실이야 여기는?
아무도 없는데? 운영을 안 하나 봐.
여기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 여기 사람 있겠네. 여기가 아마 그거겠네, 데스크.
이게 데스크야?
주인이 없는 거지, 그치? 거기로 다시 올라가는 것 같은데?
거기 아무도 없던데?
약간 유령의 집이야.
可以住哪一间呢？他们想看一下。
이 방도 준비된 방 있고 안 된 방 있는 것 같은데? 이 방 저 방 다 둘러보고 계시는데?
부담 가지지 않게 얌전히 기다려보자. 유령 호텔에 머무르게 생겼습니다.
네.
여기 그런 평이 내가 하나 보긴 했어. 약간 그 야딩촌에 대해서 누가 야딩촌 숙소들 다 진짜 엄청 별로다.
아, 네네.
아. 그러니까 괜찮을 것 같긴 하다.
아, 라디에이터 있구나. 아, 와이파이가 안 되는 방이구나.
对，
오늘 되게 심심하겠는데, 그럼?
오케이, 오케이.
可以吗？
거의, 거의.
可以，那就
谢谢.
谢谢. 이 숙소를 사람들이 이용한 지 진짜 오래된 것 같고 약간 다 공사 현장이야. 3G 터져.
3G. 여기 바로 앞에 창문인데?
여기 하니까 LTE 터져.
와, 역대급 숙소네.
<laughs> 여기서 이때를 해야 돼.
제가 방금 화장실 왔다 왔는데 물이 아무리 눌러도 이게 변기를 눌러 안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왠가 봤더니 물이 안 나와요. 수도가 안 나와. <laughs> 수도가 안 나오는 방이 어디 있어 세상에. 그래서 여기 물이 좀 저장돼 있길래 이걸로 처리했습니다. 아니, 수도가 안 나오는 방은 나 태어나 처음이다.
여기에 이렇게까지 해서 저희가 묵으려는 이유가 아침에 보셨겠지만 저희가 <laughs> 왕복 2시간 거리를 왔다 갔다 해야 돼요. 마을에 머물려면. 여기 내에는 숙박시설이 지금 많이 없는 것 같은데 비용도 비싸고요.
근데 거기 이제 왕복 2시간 거리를 갔다 오면서 혹시 고산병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길까봐 여기 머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시설이 진짜 <laughs> 유령 호텔입니다. 가능하면 만약 오시는 분들은 몸 상태만 괜찮다면 아래 마을에 머무시는 게 신상에 이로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잠시 다시 나왔습니다. 저녁 먹을 거랑 내일 트레킹 할 때 필요한 물, 뭐 먹을 거 이런 거 좀 알아보려고요.
이런데 식당이 있는 거 맞아?
여기 머무는 손님이 우리 말고도 있는 거 맞지?
어딜 가도 다 공사판인데요?
막 문 다 잠겨 있고, 그치? 이게 대체
간판이 있는 곳에 가도 다 문이 잠겨 있어.
다 공사 중이야, 다 공사 중.
왜 이러는 거지 진짜?
그니까 말이야.
가면 간판도 다 달려 있는데 식사를 하긴 하나 봐. 여기가 오히려 좀 깔끔하게 생겼다.
그러게.
그래도 조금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식당 중에, 그치?
리얼 계란볶음밥입니다, 여러분. 가성비가 정말 엄청나죠? 진짜 계란과 밥만 있습니다. 이제 오늘 그럼 여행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이어서 계속 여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쉬자 이제. 아, 힘들어. 뜨거운 물이 배달 왔습니다.
이걸 보는 거 보니까 물 안 나오나 봐.
네, 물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어쩌겠어. 고픈 사람이 참아야지.
와.